카카오의 실적 발표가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카카오를 보유하신 분들과 앞으로 사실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강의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카오를 들고 왔는데요. 좋은 소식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좀 풀어드리고 가도록 할 텐데요. 요즘에 주가가 좀 잘 못 가다 보니까 왜 이렇게 못 가든가 궁금하실 텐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의 실적 발표는 다가오는 십일월 오일입니다. 그리고 십일월 사일 날에는 카카오 게임즈가 어, 실적 발표가 나올 예정인데요. 카카오 게임즈도 실적이 이번에 좋을 전망이 나오게 되면서 실제 주가가 살짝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번에 그러면 카카오 실적 어떻게 나올 것인가? 지금 예상치를 좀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증권사마다 수치는 조금씩은 다른데 어, 현재 지금 나온 내용들로 보면은 대신증권 쪽에서는 삼 분기 매출액이 일조 원이 넘어갈 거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천억, 천백팔십삼억을 넘어갈 거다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 회사 분기사상 첫 일조 원, 그리고 첫 천억 원 돌파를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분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전체 사업 부분이 다들 잘 되고 있고, 특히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사업이 대부분 잘 되고 있다고 해요. 예전에는 우리가 메신저로만 사용했던 카카오톡이 지금 뭐 물건도 선물할 수 있고 별거 다 하고 있죠. 요즘에 뭐 매장 갈 때마다 큐알코드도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을 이용한 광고와 비즈 사업이 잘 되고 있다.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모빌리티 쪽, 아, 이쪽이 원래는 되게 적자 회사고 아직도 적자인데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모빌리티, 우리 저 카카오 택시 이런 거 있죠. 카카오 대리, 그리고 카카오 페이, 페이 쪽도 지금 계속해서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카카오페이 요즘에 돈 보낼 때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은행 막 어플 들어가서 막 하는 것보다 심플하게. 그리고 이제 가디언 테일즈 흥행으로 카카오 게임 쪽에서도 분위기들이 많이 좋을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좋은 내용이 되게 많은데 그에 비하면 주가가 최근에 좀 밀린 게 사실이에요. 그죠? 근데 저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어, 이번에 경쟁사인 네이버가 지난주 실적이 나왔는데 네이버는 영업이익이 고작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에 그쳤어요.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는데 영업이익은 일 퍼센트밖에 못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질적인 성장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까 나온 예상 수치가 만약에 시-, 실현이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 증가예요. 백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이미 여기 증권사 예상 수치만 보시더라도 작년 분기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도 구월달 삼 분기죠. 영업이익이 오백구십일억인데 올해 예상치가 천백오십삼이에요. 거의 두 배가량 찍었죠. 작년 삼 분기에는 이렇게 못했던 얘기예요. 그리고 앞으로 사 분기하고 내년 일 분기까지 매출액 일조 원 시대, 영업이익 천억 원 시대를 이제 이번 삼 분기부터 열게 되는 거예요. 되게 좋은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이버보다 잘했는데 네이버보다 주가가 더 못 가면 안 되겠죠. 그런 부분들 보고 있고, 현재 구간이 이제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좀 빠진 구간인데, 여기 사십이만 원 기준으로 좀 빠졌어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실적에 대한 자료들은요, 실제 구월이야, 구월 말하고 시월 초쯤에 이미 시장에다 풀린 내용이에요. 여러분도 이미 찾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만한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재밌게도 내용은 이미 진작부터 나왔었는데 주가가 영 내려가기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다양한 원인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미국 대선. 미 대선을 앞두고 좀 변동성이 클 것 같으니까 미리 뺀 거예요. 누가 뺐는지 보니까 기관 외국인들이 좀 팔았어요. 우리 개인들은요, 카카오라는 종목에 있어서는 주포예요. 개인들이 언제부터 사모하냐면 진짜 오래됐어요. 여기 거의 한 코로나 때부터, 코로나 이전부터 샀던 것 같아요. 한 이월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히 증가하면서 신용도 같이 늘고 있어요. 초반에는 외국인도 같이 샀어요. 같이 샀다가 외국인은 최근에 약간 차익 실현 좀 했고, 개인들은 아직까지도 물량을 줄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개인이 주포인 상황이죠. 근데 이번에 미국 대선이라는 변수와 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삼억 원이냐 오억 원이냐 십억 원이냐가 안 나왔기 때문에 큰 손들은 좀 팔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큰 손들은 지금 수익을 많이 내고 있을 거니까요. 저 역시도 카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예전에 십만 원 이하에서 강추를 드렸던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은 팔 사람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일 걱정되는 거는 사십이만 원 위쪽, 뭐 한 사십만 원 위쪽에 사신 분들은 조금 마음고생 하실 수도 있어요. 좋다고 샀는데 아유 왜 이러냐 그럴 수 있는데 주변의 상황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큰 손들이 지금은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많은 사람이 나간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이 정도의 조정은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무난한 거죠. 다른 종목들 막 진짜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것들이 그렇게 많은데요. 그렇죠? 그런 거에 비하면 양호하다고 생각들고, 네이버도 한 그 정도 빠졌는데 네이버는 참고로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 방어가 좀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사 분기 때 진짜 눈에 띄는 실적이 안 나온다면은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 드는데요. 근데 카카오는 그에 비하면 좋죠. 근데 상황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주가가 아직 어, 더 빠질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중요한 거는 삼 분기뿐만이 아니라 사 분기도 좋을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잘 보유만 하시는 게 지금은 제일 필요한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가져가는 게. 아까 봤던 카카오페이와 카카오 모빌리티가 신사업인데 이 신사업 쪽이 요즘에 대박이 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내년에는 카카오 모빌리티까지 흑자 전환이 된다고 하면 당연히 주가는 나쁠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내년 한 상반기까지는 좋은, 좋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회사를 살려면은 악재가 있을 때 살 수밖에 없어요. 악재가 없으면 절대 안 빠집니다. 지금 악재가 있죠? 미국 대선이랑 대주주 양도세. 이런 게 있으니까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이거 없었으면 현재 주가가 지금 삼십삼만 원대 와 있죠? 이거 없었으면 한 삼십칠만 원, 칠, 팔만 원대 있었을 거예요. 혹은 사십만 원대 위에서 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호재 내용들이 이미 구월, 구월, 시월 달부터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 반영해서 쭉쭉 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찌 보면 좀 조심스러워하는 사람들이나 우리 큰손들 물량 좀 줄이는 거, 혹은 외국인 기관들의 어떤 기계적인 차익 실현. 왜냐면 걔네들은 변수가 생기기 전에 일단 먼저 팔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서는 아직까지는 어 뭐 큰 물량이 나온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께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지금 주가는 괜찮아요. 그리고 증권사 목표치가 각 다르긴 한데 뭐 대신증권이나 하나투자증권 보면은 보통 목표가를 이제 신고가를 많이 잡아놨어요. 사십삼만 원에서 사십사만 원 선으로 대부분 신고가를 목표가를 많이 잡아놨는데 저도 돌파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포인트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바로 이렇게 가느냐, 혹은 이렇게 빠졌다가 가느냐, 혹은 더 빠졌다 가느냐, 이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좋은데 보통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움직이는 케이스는 몇 가지 안에 어, 몇 가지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실적이 되게 좋다고 해, 좋다고 해요. 예를 들어 실적이 되게 좋아. 근데 이미 주가가 이런 상태예요. 그러면 실적 발표가 나오는 동시에 빠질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번에 역대급 실적을 발표하고 오히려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영원히 빠지는 건 아니고 이러다 또 갈 거예요. 근데 단기 조정이 있었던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다 좋은데 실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불안한 경우, 못 믿겠는 경우, 혹은 주변이 너무 공포스러워서 아, 나 좀 돈 벌고 있는, 벌고 있는 걸 좀 팔아야겠다. 주변 상황이 안 좋을 경우에는 사실 안 보이죠. 더 큰 악재라고 보여지니까. 회사는 문제는 없지만. 그러니까 이런 게 사, 사기 좋은 기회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회사에 악재가 있는 경우도 사기 좋은데 지금 회사가 아니라 대외적인 악재들이 있는 경우니까 회사는 잘하고 있는데 사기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이. 그리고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방금 같은 경우는 전망치는 좋은데 주가가 빠지고 있다면 막상 뚜껑 열었을 때 전, 전망치대로 실적이 좋게 나왔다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겠죠. 기대치가 없으니까. 지금 기대치가 높지 않은 거예요. 이미 기대치가 높다면 주가는 신고가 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실적이 나쁠 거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이미 주가가 빠지고 있는 게 대부분이에요. 대부분이고 실적이 나쁘다고 공개되는 순간 주가는 올라가게 되죠. 보통 우리가 그런 걸 악재 해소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서 많이 나온 일이긴 하는데 실적이 좋을 것 같다고 전망치를 딱 때려놓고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실망스러운 실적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배신이죠. 기대치를 저만큼 올려놓고 배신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폭락이 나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카카오에 대해서 전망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예상보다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이 나온다면 주가는 분명히 빠질 거예요. 그 빠지는 건 여러분들은 잡아야 되는 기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사업들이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이면 흑자로 돌아서는 시기이고 또 미 대선도 이제 다음 이번 주면 끝나고 변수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 이제 대주주 양도세 건만 잘 해결되면 너무 좋겠는데 그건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이번 주 안에 끝난다는 얘기들이 돌고 있죠. 그러면은 이번 주에 만약에 실적이 좋든 나쁘든 실적으로 인해 주가가 빠진다면 그거는 담아야 되는 기회라는 거죠. 올해 한번 올, 올지 말지 모르, 올지 안 올지 모르는 그런 기회일 수 있는 거예요. 전 예전에 카카오를 십만 원 이하에서 강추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은 해요. 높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나라 이런 잘 나가는 기업이 많이 없기도 하고 현재로서 업계 일 위의 지위를 누릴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현재 구간을 지나친 고평가라고 보기보다는 아직 상승 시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어지는 중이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고 나서 저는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하지만 혹시라도 변수에 의해서 주변 상황에 의해서 빠진다면 그거는 기회로 삼아라. 물타기의 기회로 삼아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하반기, 아, 내년, 내, 올해 하반기 실적, 내년 이제 사 분기 실적이죠. 올해 사 분기 실적과 일 분기 실적도 좋을 거기 때문에 이런 회사는 어지간해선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악재가 나와야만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악재가 나오는 구간은 잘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기업인데 좋다고 얘기할 때 사면은 너무나 비싸게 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하락을 잡아라. 기회를 삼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지금 한 삼십오만 원을 빨리 돌파하는 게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삼십오만 원은 올라갈 때는 벽이었지만 뚫고 나니까 지지 구간이 돼서 딱 버텼던 구간이에요. 투자자들도 아, 삼십오만 원대에서는 잘 버텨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던 구간인데 그게 깨지면서 지금 약간 실망스러운 구간이 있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빨리 이 자리를 넘어가 준다면 주가는 아까 말씀드린 증권사 목표치인 삼십사, 삼십사만 원까지는 금방 갈 것으로 저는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못 사셨던 분들은 빠지면 기회로 잡으시면 되겠고, 물타기 기회도 괜찮다. 그리고 지금 음, 뭐 한 삼십오만 원 근처에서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은 뭐 굳이 안 사셔도 그냥 들고만 계셔도 되겠다. 이렇게 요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니까요. 계속해서 어, 우리 주식강의연구소 채널 잘 봐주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지 하나 드리고 갈 텐데요. 우리 주식강의연구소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제 영상이 여기, 여기 올라오고 있죠. 남들이 팔 때 최저가에 사는 역발상의 강의 적풍 전문가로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이제 궁금하셨던 것들은 댓글 통해서 제가 받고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 여기 이제 하단을 보시면은 이제 어플, 저희 주식 용어 사전이라는 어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료가 점점 많이 지금 이제 쌓여가고 있는 과정이고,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한 시황이나 이슈 분석 이런 것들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급등할 만한 종목들까지 앞으로 이제 계속 꼽아드릴 예정들인데요. 그래서 어플 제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많은 활용해 주시면은 제 정규 방송 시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카톡방도 임시로 제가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을 수용할 수는 없지만 제 방송 시간이 아닌 어, 시간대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 전달할 수 있다면 좋겠죠. 그래서 카톡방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안내를 드리고 많은 분들과 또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올해 연말장이 과연 랠리가 있을 것인가 폭락이 있을 것인가, 미리 준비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면 큰 수익 낼 수 있고요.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